사월 십칠일 금요일 큐티를 시작합니다. 친구들, 어제는 초등학교 고학년 친구들이 온라인으로 개학을 했다는 소식을 뉴스를 통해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대부분 개학을 했나요? 개학한 친구들도 있고 아직 하지 않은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친구들이 학기를 시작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기가 지금보다 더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틈틈이 시간을 내어서 꼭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거라 믿어요. 오늘은 밖에 보니까 비가 오고 있어요. 외출할 친구들이 있다면 꼭 조심히 다녀오고 감기도 조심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생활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시작합니다. 오늘은 백삼십사 쪽이에요. 에스겔 삼십오 장 십 절부터 십오 절 읽겠습니다. 너는 심지어 나 여호와가 이스라엘과 유다 땅에 있는데도 이 두 민족과 나라가 우리의 것이 될 것이며 우리가 그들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다. 그러므로 맹세코 너희가 그들에게 보여주었던 분노와 질투에 맞게 내가 너희를 벌할 것이며 내가 너를 심판할 때에 내 자신을 드러낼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의 산들이 폐허가 되었으니 우리가 삼킬 것이다 라고 말하였다. 그때에 너는 내가 이스라엘의 산들을 향하여 말했던 모욕적인 말들을 나 여호와가 다 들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너희가 거만하게 자랑하고 거침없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는 것을 나는 모두 들었다. 내가 너를 황폐하게 만들 때에 온 땅이 기뻐할 것이다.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황폐하게 되었을 때 내가 기뻐한 것 같이 나도 너를 그렇게 다룰 것이다. 오 세일산과 에돔의 모든 것들아, 너희는 폐허가 될 것이다. 그때에 너희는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읽고 발견해요입니다. 첫 번째 읽기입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재판관처럼 오늘 말씀을 읽어보세요. 두 번째 읽기입니다. 말했다, 말하였다에 동그라미하고 에돔이 한 말에 밑줄을 그어보세요. 십 절과 십이 절에 나와 있네요.
맹세코에 네모하고 하나님이 맹세하신 내용의 물결선을 그려보세요. 이것은 십일 절에 나와 있네요. 세 번째 읽기입니다. 에돔 사람들은 이스라엘에게 무슨 말을 했나요? 네, 십 절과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맹세하셨나요? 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말씀을 이해해요. 야곱의 자손 이스라엘과 에서의 자손 에돔은 친척이지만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 망할 때 에돔은 크게 기뻐했어요. 다른 나라가 이스라엘 백성을 잡아가서 텅 빈 땅을 자기들이 차지하려고도 했어요. 하나님은 에돔의 생각을 다 아시고 에돔의 계획을 무너뜨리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을 무시한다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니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서 행복하게 살겠지만 에돔이 살던 곳은 완전히 멸망해서 웃음거리가 되어버릴 거예요. 영상을 멈추고 우리 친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에돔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조롱하고 괴롭힌 것에 대해서 그냥 계시지 않으시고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시며 실제로 에돔을 하나님께서는 역사에서 지워버리셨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에돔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미움의 마음은 아주 오래, 오래오래 된 미움이었어요. 그러나 사실 그들은 형제 나라였어요. 우리들도 마음속에 미움을 오랫동안 품고 있으면 그 미움이 어떻게 해서든지 결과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누군가에게 복수를 한다거나 나쁜 행동을 하는 식으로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우리에게 찾아오는 악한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런 마음을 없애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면서 기도하면서 그들을 향한 태도를 변화시켜야 합니다.
혹시 친구들 가족 중에 친구들 중에 미워하는 사람이 있나요? 미움을 오랫동안 품고 있으면 그 미움은 오히려 나 자신을 힘들게 만드는 것 같아요. 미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꿔달라고 기도해 보아요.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충분히 바꾸실 수 있기 때문임을 기억하고 잘 안 되지만 기도로 이겨나갔으면 좋겠어요. 기도하고 실천해요를 우리 친구들의 말로 적어보세요. 여러분이 적은 기도를 가지고 꼭 진지하게 큐티를 마치면서 삼십 초라도 기도하고 특별히 잘 안 되는 것은 더 자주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 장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놀라운 능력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성경 속에 나타난 그 기적을 맛보고 우리 삶 속에서도 맛볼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지내세요.